안녕하세요, 달리는구름입니다. 오늘 짱구 캐릭터가 출시가 됐습니다. 제가 짱구 캐릭터 구매를 해봤는데요.
전 짱구예요.
능력치를 보면은 부스터가 1.2, 순간 부스터 3으로 능력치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.
5살이에요.
특히나 코스튬이 거의 착용이 불가능해요. 헤어 불가능하고 옷도 불가능하고 등장식, 오라, 풍선, 얼굴, 밴드 이 정도가 가능한데요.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런 레전드 등급 애들은 어울리지를 않습니다. 이건 개인 취향 차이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자, 짱구가 어떤 대화들을 할까요?
부리부리 부리부리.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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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난 그렇게 착하지 않아요. 코끼리 코끼리. 부리부리 부리부리. 코끼리 코끼리.
네, 총 4가지 정도의 대사를 가지고 있네요. 인게임에서는 어떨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네, 하필이면 제가 잘 하지 못하는 네모 공장 맵이 나왔습니다. 한번 달려볼게요. 부스터 모습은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. 지나갔다.
네, 실수를 많이 해서 3등으로 들어왔습니다. 와, 짱구 엉덩이 춤 제대로네요. 쟤 언제까지 엉덩이 춤 추니? <laughs> 네, 시상대 위에서도 짱구가 엉덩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. 야, 짱구 귀엽다. 네, 짱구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매우 귀여운 캐릭터인데 옷을 입히지를 못하는 게 너무나도 아쉽네요. 헤어스타일도 못 바꾸고요. 자, 여러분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달리는 고래였습니다.